최근 큰 상승을 하던 비트코인 가격이 삼만 오천 달러를 쉽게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그 이유를 바로 비트코인에서 얻은 이익을 다른 알트코인들에 투자하는 순환매 때문이라 분석했는데요. 순환매란 잘 아시겠지만 시장에서 돈이 일정하게 돌고 도는 것을 말합니다. A섹터에서 B섹터, 다시 C섹터로 순차적으로 돈이 몰려가며 번갈아서 상승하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러한 순환매장에서 우리의 대응 방안과 리플에 대한 아주 중요한 소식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헛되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크게 심호흡 한 번씩들 하시고요. 스트레칭도 한 번씩 하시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암호화폐 시장이 육 주 연속 순매수 기록을 이어갔습니다. 코인셰어즈에 따르면 이달 삼 일까지 한 주간 암호화폐 시장은 약 이억 육천백만 달러로 한화로 삼천삼백구십억 원의 자금이 유입된 걸로 확인되었는데요. 육 주 동안에만 들어온 자금이 무려 작년 한 해 동안 들어온 총 금액인 칠억 삼천육백만 달러를 넘어섰다는 겁니다. 이건 칠월 매수량과 비슷한 수준이고 이천십이 년도 십이월 강세장 종료 이래 최대 규모입니다. 이 중에서도 대장주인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만 사백오십만 달러의 순매수가 있었고 주목할 만한 건 외국인의 투자자들이 돌아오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의 투자 참여가 시작되고 있고 활동이 저조했던 미국 투자 시장에 가장 많은 일억 오천칠백만 달러의 자금이 유입됐고 독일, 스위스, 캐나다의 순으로 달러의 유입세가 확인되었습니다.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들이 암호화폐 투자 상품에 주목하고 있는 현 상황에 독일의 이 위 은행인 디지은행이 리플과 협력해서 기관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암호 자산 보관 서비스를 선보였다고 유투데이가 보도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리플사가 개발한 플랫폼인 메타코 하모니의 기능을 활용할 예정인데요. 이는 독일의 전통적인 은행이 블록체인을 수용한 것으로 아주 큰 의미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유투데이는 은행 전반에 걸친 블록체인의 통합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는 가운데서 나온 이번 파트너십을 리플에게도 큰 성과를 의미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리플이 시가총액 사 위 자리를 탈환하며 상승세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리플의 강세에 일 달러설도 다시 제기되고 있는데요. 기관의 관심이 높아진다는 건 가격 상승의 원동력으로 꼽았습니다. 이 밖에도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장기 소송에서 승소 가능성이 높다는 점, 사업 확장이 다방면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도 호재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리플의 에스이씨 대상 소송의 승소 가능성을 전문가들은 구십 퍼센트로 매우 높게 보고 있습니다.
거의 승소 쪽으로 의견이 기울었다는 건데요. 또한 홍콩의 푸본은행과 부동산 관련 씨비디씨 공동개발과 조지아 국립은행 씨비디씨 파일럿 프로젝트 기술 파트너로 선정이 된 것, 그리고 싱가포르와 두바이의 결제기관 라이센스 취득 등 미국의 지역에서도 활발하게 사업 확장을 병행해가고 있는 리플인데요. 여기에 기업 상장 아이피오 가능성까지 커뮤니티에서 떠돌고 있는 점도 리플에 대한 기대감을 상승시켰습니다. 이쯤에서 우리 리플 차트 보시겠습니다. 우리 리플은 많은 호재와 기대감 속에 큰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는데요. 아주 당연한 모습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더 큰 미래를 위해 단단하게 준비 중인 리플인데요. 저와 같이 계속해서 공부해오신 분들은 지금이 추가 매수 타임이라 생각하며 불안해하지 않으실 거라 믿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리플은 중장기 종목으로 멀리 보셔야 합니다. 물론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이나 세력의 움직임들, 리플랩스의 활동 등을 근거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이러한 순환매 속에서 확실한 단타 종목들로 수익 보시고 시드인 투자금을 모아서 더 큰 수익 위에 리플의 물량을 모아가셔야 우리도 비트코인의 초기 투자자들처럼 여유롭게 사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유자금이 있다면 갖고 계신 여유자금으로 추가 매수하셔도 되지만 여유자금이 없으시다면 무리해서 대출받으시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그러실 분들은 다른 영상을 봐주세요. 저는 무리한 투자를 절대로 권하지 않습니다. 안전한 투자를 지향하고 있고요. 손해보지 않는 투자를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청난 자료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이 제이피 모건으로부터 입수한 자료입니다. 한 달 안에 최대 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코인들이 들어있는 이 문서입니다. 제가 열심히 제작한 이 영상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에 가지고 왔는데요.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불안한 마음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오늘 이 영상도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해주세요. 이 자료를 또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떤 분들은 의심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이해합니다. 물론 저 역시도 의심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이 자료 받고 확인될 때까지 신뢰하지 않았거든요. 여기서 잠깐만 저의 경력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주식과 코인 관련된 기사를 쓰는 기자로 활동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기사로 접하시기 전에 기사에 쓸 자료들을 먼저 받게 되는데요. 이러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도 저와 함께 하신다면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와 노하우들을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열심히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제이피모건이나 세력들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종목을 선택해서 올리는 건 아닙니다. 시장의 가십성 정보들을 흘려놓고 개인들의 관심을 쏠리게 한 다음에 사실상 투자하고 작업하는 종목은 따로 있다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들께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아시겠지만 이런 영상 제작의 특성상 자료 유출이나 언급하는 게 금지되어 있어요. 제가 지금 이 문건 내용을 살짝 보여드리긴 할 텐데 이 안에는 수익이나 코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의심 많은 제가 먼저 검증을 했고요. 같이 참여하시는 분들도 함께 확인을 했습니다. 제 지인 중에 제이피모건에서 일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분 통해서 이 자료 직접 받아온 거고요. 현재 코인 시장에서도 아직까지 언급하지 않았던 그런 비공개 종목들이 대부분인데요. 지금 여기저기에 널려있는 정보들에 어떤 종목 매수할지 갈피를 못 잡으시거나 이미 이거저거 다 들어가 있어서 도대체 어떻게 대응할지 막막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모두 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거고요. 이 자료 말고도 정보들이 많이 있으니까 앞으로 천천히 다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신 대로 전부 다 영문으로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직관적으로 이해하시긴 좀 어려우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한글로 전부 다 번역을 해놨고요. 또 중요한 것들만 정리를 해서 따로 문서로 만들어 놨습니다. 종목별로 관련되어 있는 코인들 언제 어디까지 올라갈지 요점만 딱 정리해서 코인에 대해 일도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한번 쓱 보면 아실 수 있을 정도로 정리를 다 해놨으니까요. 지금 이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문건에는 큰 상승 준비를 이미 마친 웹 삼 점 영과 메타버스 관련된 정보와 종목들도 다 들어있더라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사 통해서 아는 정보가 나왔다면 그때는 가격이 이미 엄청나게 뛰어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가격이 뛰기 전에 이 코인들을 미리 좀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달 안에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갈 이 종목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꼭 잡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 여러분들은 문자로 숫자 일 번이라고만 보내놓으세요. 숫자 일만 보내놓으시면 이 대박날 코인들 낱낱이 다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제가 코인으로 인해 고생했던 시간들 여러분도 겪지 않으셨음 하고요. 다 같이 더불어서 행복하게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월급 빼고 전부 다 오르고 있는 이 현실에 월급으로만 생활해 가긴 너무 어렵잖아요. 가만히 앉아서 밝은 미래만 상상한다고 현재가 바뀌진 않잖아요. 다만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생활 위해서 투자는 선택사항입니다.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서라도 암호화폐 투자를 꼭 하셔야 하는데요. 그렇다고 여러분들의 현업을 다 때려치고 투자에만 전념하시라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현업에 최선을 다하세요. 각자의 직업과 현재의 삶에 최선을 다하시되 본업이 있어서 투자에 올인하실 수 없는 분들, 내일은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생활 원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제가 도움되어 드리려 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먼저 갖게 된 정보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살림살이가 지금보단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 정보들 방송 통해서 알려드리려는 겁니다. 처음엔 굉장히 의심하시고 경계도 하시는데 실제로 수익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니까 감사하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저 역시 이런 문자들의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저에게 여러분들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저를 응원해주신다 여기고 저 역시 더 힘내서 영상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랑 같이 공부도 하고 자료도 공유하고 수다도 떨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에 문자로 숫자 일만 보내놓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준비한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자료만으로는 사실 매수가 어려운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보내드린 문자의 링크에 입장하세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단타나 스윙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매수에 동참하신 분들은 대응 방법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우선 참여하셔서 지켜보시다가 여러분들의 눈으로 확인이 되시면 그때 소액으로라도 매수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부탁드릴 거 하나 있는데요. 위 번호로 문자가 아니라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업무 중에 계속해서 확인하기가 어렵고 통화가 길어져서 제가 업무를 할 수 없더라고요. 혹시 전화 주셨는데 못 받으면 문자에 숫자 일만 보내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니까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도 매일매일 플러스 되기를 응원합니다.